가자 랄두. 둘이 한번 해보자. 뭐야. 갑자기 도와주네 유피가? 오, 역시 닌자. 갑자기 나와서 도와주네? 아, Rising Sun! Rising Sun! 랄두는 어딨어 근데? 랄두는 왜 사라졌어? 랄두 대신 유피예요? 잠깐만, 이런데 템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아닌가요? 이 와중에 템 욕심 좀 에바였나요? 갈까? 이번에 또 레온이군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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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둘러싸여 있으면 특수기술이 나간다고 친구들. 둘러싸줘. 고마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레벨 29. 나름 드로우 찍어가지고 오브들이 막 들어오긴 한다. 근처에 있는 거. 그나저나 날두는 어디 갔어? 날두 왜 사라졌어? 파티원들 없으니까 이것도 못하잖아. 킹파 누나. 킹파 누나 개쎄. 아, 얘네 오지게 튼튼한데? 오, 됐어요. 아, 적당히 하세요. 아! 적당히 하세요. 얼마나 가야 되는 거야? 오호호호. 야, 친구가 많은 건 참 좋은 거야. 차차차 차차 차차. 스네그. 아, 못 썼잖아.
이렇게 많이 나와요. 와, 개세다. 얘네가 다 해주네 그냥. 나 안 싸워도 되겠다. 클라우드 개세네. 놀고 먹고 해도 되겠는데? 동료가 얘네였으면 얼마나 좋았어. 여기 언제 왔냐 니네.
Are you okay?
Yeah, I'm fine, but...
킹피.
Hey, fellas!
어? 멀쩡하잖아?
Goofy!
You know, that really hurt.
Aw, Goofy.
너무 멀쩡하잖아.
Worse, Your Majesty, I get bumped on the head all the time.
<laughs>
어허. 글쩍글쩍.
Oh, wow, whoa, whoa, whoa!
다이.
That hurt too!
빅이 죽은 척이었나? 미키의 각성을 위한 큰 그림. 사실 구피는 우리 중에 제일 똑똑하거든요. 지능캐예요, 저래봬도. 저렇게 생겼지만 지능캐입니다. 응? 뭐야? 큐어 업그레이드. 킹덤하츠 2에서는 힐링이 MP cost all 쓴 다음에 그냥 다 쏟아부어서 힐하더라고. 좋다고 생각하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더라고. 뭐야? I'm glad everyone arrived. 모두가 무사해서 다행이야. 하지만 아직 방심하긴 이르다고. 라는 자막이 또 있었잖아. 소중한 동료를 위해서라도 모두 정신을 바짝 차리고 가자.
There.
잃어버린 페이지. 야, 이거 노다지네? 어우.
Okay.
그레이트 모? 모가 뭐야? 에너지 크리스탈. 갑시다.
Huh?
What's with them?
미키 아저씨도 좀 싸워주세요. 왕이라며.
Hey!
기관이다. 데믹스는 이미 죽었다고 친구. 얘가 누구더라? 아, 얘가 잼나스구나.
You mean it's his nobody?
아닌데? 아닌데?
The leader of Organization 13.
아니, 맞나? 아, 맞네.
Wait a minute. Now I know.
아니, 아, 잠깐만. 아, 이상하다?
Wise
잠깐만요. 아, 머릿속에 혼돈 오네? 잼나스가 이렇게 생겼었나? 얘가 잼나스였나? 아까 현잔쌤이랑 비슷한 애는 딴 애였나? 현잔쌤이랑 비슷하게 생긴 애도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기관 중에. 아, 기억력이 안 좋아서. 뭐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Ansem, I'm here to seek your advice.
아, 얘처럼 생긴 애도 있어. 할아버지 같은 애 있는데.
I'm glad we have the opportunity to speak like this, my friend. I'm intrigued by your hypothesis, and I'm finding it difficult to stave off the urge to test it. Still, I'm concerned about the stability of the worlds.
좀 다르게 생겼나 근데?
Yep, that's what worries me too.
The doors that appeared, the place the Heartless seek. I fear my research may have brought this upon us.
시그발인가 걔랑 닮은 것 같은데.
Master Ansem, regarding the experiment I presented the other day, with your permission, I'd like to proceed.
뭐야?
I forbid it!
아,
Forget this talk of doors and the heart of all worlds. That place must not be defiled.
But Master Ansem, I've been thinking.
얘가 제아노트군요.
Xehanort, those thoughts are best forgotten.
제아노트가 그럼 잼나스인가? 안쌤 노바디가 아니라? 얘잖아? 얘였네?
Now I remember. Xehanort, Ansem's apprentice.
그러네.
The leader of Organization 13 is Xehanort's nobody.
Let's go!
좀 뭔가 기억에 혼란이 왔었네요. 할아버지 캐릭터도 있었는데 시그발인가? 시그발이랑 안쌤이랑 닮지 않았나?
Move it! Right!
아닌가? 제가 잼나스 맞나 근데? 아씨, 헷갈리네. 잼나스 저렇게 생겼었나? 아니, 머릿속이 이상해지네. 야, 이거 끝나고 좀 봐야겠다 다시. 자, 어우, 야, 이걸 다 없애라고? 하지만 소라라면 가능합니다. 야, 좀 전투 같다 이제. 느낌 있네, 느낌 있어. 트리니티 써. 브레이크. 아, 부셔 그냥. 트리니티 안 써졌는데요 근데? 쓴 거냐? 네그. 와! 미쳤다. 레이저가 해자네. 레이저 먹자. 스네그. 레이저. 개꿀. 일로와. 일로와. <laughs> 레이저가 꿀이네. 고마운 친구들이네. Take this. 레이저 형, 일로와. 힘을 나눠줘 우리에게. 레이저만 있으면 두려울 게 없다고. Take this. 어디 가지 말고 내 옆에 꼭 붙어있어. 이제 죽어 그냥. Rising, rising, Rising Sun 이 녀석들아. 몇 마리나 있는 거야? 424마리? 를 죽인 거구나. 1000마리 정도 있나 그럼? 죽여도 죽여도 줄는 것 같지가 않은데요? 기분 탓인가? 뒤지세요. 에? 다가오시든지. 멍 때리고 계세요 왜 선생님들. 멍 때리지 마시고 덤비셔야지 제가 죽이기도 편하거든요? 덤벼주세요. It's over. 확실히 평타보다는 이게 더 빠르겠다. 때리는 게. 쫄긴 쪼는 것 같기도 하고. 라이징 선. 경험치 오지게 잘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거?
와, 렙업했어. 31. Combination boost 획득. 확실히 쫀다. 죽긴 죽네 이 녀석들. 얼마 안 남았다. 1000마리 맞네. 1000마리. 자, 이제는 제 힘으로 없애드리겠습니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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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두 마리, 1000마리. 또 렙업했어. 아, 렙업이 아니구나 이거는. 이벤트 깨도 뭐 없죠? 가드 브레이크 획득. <clears throat> 왔어?
Where's the king?
어디 갔어? 싸우고 계시네.
Come on!
왕님.
Xehanort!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abandoned that name?
Out with it, nobody! Where's Kairi? Where's Riku?
잼나스?
I know nothing of any Kairi.
제아노트.
As for Riku, perhaps you should ask your king.
응?
Stop!
아, 뗀다. 어? 따라갔어.
He's gone.
아니, 그렇게 사라져버리면은 좀 소라 빡쳤어. 아! 뭐야? 왜? 왜? 뭔데?
What's going on?
봐도 모르겠는데?
Way to fall right into their trap.
어? 뭐야? 뭐가 덫이야? 봐도 모르겠는데 난? 바뀌었냐 뭐가?
Come on, it's a setup by Organization 13. Xemnas is using you to destroy the Heartless. That's his big master plan.
응?
The guy you just saw, he's their leader. Got it memorized? Xemnas.
잼나스.
Organization 13 wants to get rid of the Heartless?
Man, you're slow. Every Heartless slain with that Keyblade releases a captive heart. That is what the organization is after.
요거는 358 데이즈에서 대충 나왔었죠?
I I'm not telling.
난 아는데.
You're the one who kidnapped Kairi.
킹덤하츠 열려고 하는 건데.
Bingo. The name's Axel. Got it memorized?
Where is Kairi?
글쩍글쩍 뭐야?
Please, just tell me.
왜 얘기 안 해줘?
Look, about Kairi, I'm sorry.
왜? 왜?
Axel!
어?
Uh-oh.
사익스. 호다닥?
We'll ensure he receives the maximum punishment.
얜 또 뭐야? 우리 편이야 뭐야 너는 진짜로.
I don't care about any of that.
누구 편이야?
Just let me into the realm of darkness, okay?
If it's Kairi you're worried about, don't. We're taking very good care of her.
그런게?
Take me to her.
Is she that important to you?
Yeah, more than anything.
Show me how important.
아니 우리 편이면은 보여줘. 더 이상하잖아 이 새끼. 일시적 동맹인 건가? 와, 무릎 꿇었다.
Please.
미쳤다. 미쳤다.
So you really do care for her. In that case, the answer's no.
와.
You rotten!
걔 쓰레기 아니야?
Are you angry? Do you hate me? Then take that rage and direct it at the Heartless.
좋겠냐? 좋겠냐 그러면? 확실하게 우리 편 아니네요.
Pitiful Heartless, mindlessly collecting hearts. And yet, they know not the true power of what they hold. The rage of the Keyblade releases those hearts. They gather in darkness, masterless and free, until they weave together to make Kingdom Hearts.
킹덤 하츠
And when that time comes, we can truly, finally exist.
What in the world do you think you're prattling on about?
하나를 못 읽어버렸네.
Kingdom Hearts belongs to me. The heart of all kingdoms. The heart of all that lives.
야, 이러고 지들끼리 싸워라 차라리.
A dominion fit to be called Kingdom Hearts must be my dominion!
둘이 싸워 킹덤하츠 가지고.
Maleficent, no! No more Heartless!
I do not take orders from you!
우리가 왜 낑겨가지고. 야, 하트레스 대 노바디잖아.
Fool.
거북해 왜 나왔어?
Oh no!
거북해 뭐야? 오노? 오노인데?
와.
While I keep these creatures at bay, you devise a way to vanquish them forever.
뭐 이번엔 말레랑 동맹이야?
Maleficent.
뭐 누가 우리 편인지 난 이제 모르겠어.
Do not misunderstand me. I shall have my revenge on you yet.
난 뭐가 뭔지 전혀 모르겠어 이제.
Maleficent!
Leave now.
I don't take orders from you. But what about...
Now then, where did we leave off?
일단은 사익스는 확실하게 적이야.
Huh?
응? 뭐야? 정 맞죠? 아, 순간 착한 녀석인 줄 알았네.
Which side are you guys on anyway?
The Heartless ally with whoever's the strongest.
야야. 이렇게 해서
Yes, Sora. Extract more hearts.
마음 빼가지고 킹덤하츠에 늘려는 거잖아. 이거 제갈량 그거 화살 바지 그 배 그 작전이잖아. 완벽하게.
No. The hearts.
치사하다. 치사하다. 아, 근데 기관이 하트리스 조종을 어떻게 하는겨?
Maybe everything we've done, maybe it was all for nothing. What am I supposed to do if I can't use the Keyblade?
어?
Imbeciles! You can't be trusted to do anything.
Huh?
뭐야? 말레가 도와주는 건가? 어, Secret Ansem Report 1번 획득. 드디어 1번이 나왔네.
Sora! Donald! Goofy!
Relax.
손알고
Those three aren't going down that easily. The Keyblade's chosen one.
클라우드 개침착하네.
He's a lucky kid.
See you soon.
와. 자, 여기도 아마 잠깐만. 여기도 추가 장면인 것 같은데 보니까. 아, 여기에서 뭔가 스토리가 그냥 다 나와버리네. 엄청 중요한 챕터였나 보네. 잠깐만.
이건가? 근데 이거는 자막이 없을 수도 있어. 자막이 없을 가능성도 있긴 한데 잠깐 좀 보자. 없으면은 번역 못합니다.
Sora knows the truth now.
없네요.
The more Heartless that he defeats, the closer he is to becoming our perfect puppet. This new knowledge will make him that much harder to control.
What does it matter, really?
뭐가 문제냐?
Whatever his circumstances, Sora has never been able to help himself from saving people from the Heartless.
소라는 하트레스로부터 사람들을 못 지킨다고.
It's what his pure little heart wants.
There. The dice have been cast. Things are in motion.
주사위는 던져졌다.
He can't stop this.
그는 멈추지 못해.
Nothing is set in stone. If the dice aren't in your favor, it will share Demyx's fate.
데믹스의 운명을 나누자?
The fun is in not knowing, isn't it? What is the point of betting on something if you already know the outcome?
웃긴 건 아무것도 모른다는 거야.
Are you sure that defeating him won't derail the organization's plan?
응.
If he is to die so easily,
그가 그렇게 쉽게 죽는다면
he is of no use to us.
그는 이용 가치가 없다?
That's exactly what I wanted to hear. It's not in my nature to hold back.
아니, 이런 장면이 은근히 많네.
I guess sometimes help
이건 또 뭐야 갑자기. 갑자기요? 훅 하고 들어와.
comes from unexpected places.
Sure does.
응? 아, 아까군요.
Maybe everything we've done, maybe it was all for nothing.
아,
What am I supposed to do if I can't use the Keyblade?
키블레이드가 없으면은 약해 빠졌다고 난.
Imbeciles! You can't be trusted to do anything.
Huh?
맡기는 게 아니었다니깐. At quick. 뭐냐? 말레가 빨아들였어. 날루구피
What's this place?
It must be the realm of darkness. Kairi! Riku!
없어. 응?
Who's there?
뭐야?
Are you sure you want to open that? Gorge! It's the gang from Twilight Town. There's Hayner, Pence, Olette, and,
Roxas. No. The name just popped into my head. This is Roxas.
Are you sure you want to eat that?
그거 왜 먹어, 니 멋대로. 단짠단짠의 완벽한 조화. Sea salt 아이스크림. 응? 아, 열쇠 구멍이잖아. Sea salt 아이스가 새로운 길을 열어주겠죠? <clears throat> 다우.
Not yet! I gotta look for Kairi!
카이리는 그러면 사익스인가 뭔가가 납치해간 느낌인가? 엑셀이 납치했다가 그걸 또 사익스한테 뺏겨가지고 사익스가 납치한 꼴이 됐고, 뭐 기관 쪽으로 가서 구해야 되겠네요. 엑셀은 일단 기관을 배신하고 나온 것 같고, 어떻게든 록서스를 빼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소라 몸에서 뭐 나오겠지 하다 보면. 자, 아이스크림 얻었습니다. 상자 속에 있던 아이스크림이다. 맛이 좋다. 그림을 얻었습니다. 상자 속에 있던 그림입니다. 하이네랑 그의 친구들, 트와일라잇 친구들이 있다. 트와일라잇 타운의 낡아 보이는 맨션에서 찍었다. 어디가 열린 거야?
A photo and some ice cream. Wonder if there's some sort of clue. And who would have left them for us anyway?
Riku?
You think?
리쿠는 아니겠지.
Just this feeling I got.
엑셀이겠죠, 아무래도? 록서스 도울 사람은 엑셀밖에 없으니까.
Hey, what if the Heartless are back again? I can't use the Keyblade. That would only help the organization.
But Sora, I think you have to use it. If we don't fight 'em, the Heartless will keep on hurting folks.
뭔가 폭풍이 하나 지나간 것 같은데? 너무 많은 게 휘몰아쳐가지고. 자, 일단 그렇게 할로우 바스티온 재방문 편이 끝났고요. 다음은 여러가지 새로 생긴 이벤트 중 하나인 더 랜드 오브 드래곤 뮬란 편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 전에 네, 그렇듯이 한번 쉬고 갈게요. 정신이 없어가지고 좀 생각 좀 정리하고 그 다음에 진행 좀 하겠습니다. 아까 젬나스인가 그리고 시그발인가 안쌤 비슷하게 생긴 할아버지도 한번 보고 싶어서 좀 찾아보겠습니다. 쉬는 시간.